없다. 지금 여기에서 없어졌다.
여기 있어, 여기 있어. 어, 야, 죽었는데?
저 뭐야, 저 뭐야, 저 맘모스 왜 저렇게 날아가?
카로나 죽었다.
아니, 저 맘모스 지금 공중에서 죽어 있다니까? <laughs>
야, 저 카로나 어딘데? 아, 니 거기 가더만, 니가.
그래? 난 몰랐다. 형, 그쪽에 알파랩터 있다잉?
어, 걱정 안 해도 된다.
오케이.
형, 그 친구들을 준비해놨지.
일단 어디 있지? 우리 집이?
아!
친구 준비해놨다며. <laughs> 준비해놨다며.
<laughs>
<laughs> 뭐 하는데? 다 죽는다 이거 친구들.
다 죽었나? 다 죽었어?
다 죽.
안 돼!
친구들 뭐하는?
아, 진짜 열심히 만들었는데.
괜찮다며.
<laughs> 아, 이 친구 진짜 다 죽었어?
다 죽었다 방금.
아.